한 명 죽였어.
말씀하지.
돈만 추가 끝났다고 조용히.
원래 끝났던 거 아니었어?
이 기 끝났어. 삼 기 나와.
현배 그거 위험해 보이지 않아?
왜?
여기 갈게.
오이씨 뭐야? 오 쉣.
유인몬 컷.
말을 해줬어야지 뭐?
유인몬 컷. 유인몬 컷.
거기 뚫렸잖아요.
아니 난 저기 벽인 줄 알았어. 안 뚫리는 거.
그럴 수도 있지.
그게 뚫려버리네.
여기 왼쪽에서 소리 들림.
드론 들어오는데?
뒤에 괜찮음? 탁턴가 룩인지 모르겠는데.
나는 생각보다 괜찮음.
음, 오케이 오케이. <clears throat>
얘 몽탄이 온다.
어디?
뒤쪽에.
아!
그래? 아, 승환이가 죽을 뻔, 죽은 줄 알았는데.
부상 잡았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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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차 뒤에.
오 뭐야? 어, 오케이 잡았노?
밴 뒤에 있어. 밴이라 해야 되나?
전화번호.
전화번호?
전화번호래. 전화해가지고 잡았음.
<laughs> 전화해서 잡았다.
어, 집에, 집에 들어있는 것 같은데 좀 찾아봐. 어, 안 보여.
나 핑 안 찍혀. 나는 나는 핑 안 찍혀. 내 쪽은 아닌 것 같아. 뭐냐?
저기 들어온다. 나이스.
화이팅!
거기 있음?
여기 슬래치. 아, 뒤에 들어왔음. 뒤에 히바나 들어왔어.
우와, 뭐야 저거?
라스트 슬래치 내가 보던 쪽. 차 뒤에 있었어. 히바나 잡은 거 맞지?
어, 해봐 잡았지?
그럼 내가 보고 있었던 쪽.
능력 개신기하다.
바깥에서 왼쪽 이었어.
얘는 능력이 뭐냐?
나이스.
와, 개구렸다 진짜.
<laughs>
뭐야, 다섯 명 다 죽였네.
그니까.
찐!
유이몬가 유이몬.
드론 두 개 부쉈어.
성훈.
쟁이 해상에 빠져.
어?
드론 부수지 말라는데 내보고.
아니, 드론 부수는 거 잘한다고 한 거임.
어제 먹었어.
아, 잘한다고 한 거임? 저 드론 부수지 마 개년아라고 한 것 같아.
아니야, 드론 부수는 거 우마 하면서
맛있다고?
잘한다고.
음 뭐야 이거?
어, 글로 가겠다고?
대형이 왜 이렇게 때리고 싶지?
내 팀도 죽여지냐? 아야야야.
응.
왜 나만?
팀도 죽여줘.
다 같이 지나갔는데 왜 나만?
나도 맞았어.
<laughs> 다 같이 지나갔는데 나만 죽었어.
아 졌어.
일본 좀 뭐하냐고!
아 몇 방 때렸는데. <laughs> 선방 선방 쳤는데 졌다.
<laughs> 아니 우리 팀 뭐?
유희원 좀 뭐하냐고.
선방 쳤는데 졌어. <laughs> 우정 테스트. 돈 팔백, 돈 팔천오백억 vs 친한 친구. <laughs> 돈 팔천오백억 비율 팔십이 퍼센트.
팔천팔.
거기 절대 안 나옴 내가 볼 때.
레전드네.
아, 나오면 여기 진짜 무조건 나옴 여기.
내가 볼 때 진짜 절대 안 나옴.
킹비나 각시로 나옴 여기.
절대 안 나옴.
팩트. 돈 팩트. 친한 친구는 돈 팔천오백억을 안 주지만 돈 팔천오백억을 갖고 있으면 친한 친구가 많아진다.
아, 리얼 안 나오네.
<laughs> 리얼.
난 팔천오백 원.
나도 팔천오백.
그러면 이거를 터트리고
인정. 아, 그래서 내 팔천오백억 어디감?
<laughs> 그러니까.
빨리 주셈.
어.
내 팔천오백억 빨리 주셈.
막혀있네?
권총 들고. 어. 아 이걸 못하네.
으이 씨발. <laughs>
어 미안한데 여기 드론 있었음.
지지 well played.
뭐함?
나 너랑 얘기한다고.
어디를?
여기 여기 노란 핑 있잖아.
예, 사 번 눌러봐. 사 번, 사 번.
휠 클릭이나 사 번 눌러봐봐. 현백이? 휠 클릭이나 사 번 누르면 무게 바뀌거든.
어?
그걸로 이 하얀 벽을 쏴봐봐. 아무데나.
그게 제 능력이야.
뿜!
그렇게 하면 원거리에서 벽을 부술 수 있음.
오.
진입.
아, 맞다, 나.
와.
아 거기 있었구나. 왠지 안에 없더라.
야, 근접 공격 뭐임? 어떻게 함?
V키 V키.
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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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이.
이것은 우리 놀이터인가 현백이를 가르쳐주기 위한 장소인가.
<laughs> 놀이터 같은데.
<laughs> 나, 나 이번 판에서 가르침 받은 거 사 번 누르면 벽 부술 수 있다는 거밖에 없어.
<laughs> 제한, 나 재한이랑 술래잡기 했는데.
아니 갑자기 사 번 누르면 벽 부술 수 있다는 거야. 그래서 아하 하고 <laughs> 벽 두 번 더 부쉈더니 갑자기 애들 <laughs> 뛰어 들어가서 다 죽임.
<laughs> 이게 게임이다. 실전편.
이게 뭐야?
왠지 이번 판 내가 죽을 것 같으니까 방패 들어야겠다.
아,
형님 재밌는 애니 뭐 있어?
코노스바 봤음?
코노스바가 뭐지?
님들 뭐예요?
코노스바 보세요.
되게 이상한 거 있...
<laughs> 우리 뚫는 거 없어가지고 뚫어야 돼.
자, 남벽이라고 하면은 어?
코노스바라는 거 없는데?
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 이었네.
코노스바라는 게 없는데?
방금 내가 말했잖아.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 이라고.
이게 왜 보너스방이?
몰라, 일본어로 그건가 보지.
코노 스바라시 세카이니 슈푸푸.
빠라시는 뭐시가 이거?
아 씨발 이거 설마 그거임? 그 박재한이 일 학년 때 개 지랄하면서 염병 대사 다 떠는 거.
그거 아닌데.
이거 마법사 애가 애가 뭐지?
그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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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제로 아님?
그거, 그건 내 중이 때 나온 적이 없는데.
응? 아니 근데 이거 뭐 들어봤는데? 대형이
응?
이거 임마 그 마법사 같은 애 얘 이름 뭐지?
아, 또 치워봐. 안 되잖아.
메구미, 메구미.
아 그래 그래 메구미 씨발.
근데 여기 내가 뚫고 있었는데 네가 왜 여기서?
안 봤는데 씨발.
미안하지만 나도 그건 덜 봤다.
가자.
상훈이.
아씨, 안 가져.
상원이 타입. 상원이 타입이야.
난 그 애니를 좋아하지 않았다, 상훈이. 좀 착각이 있는 것 같은데.
청춘돼지?
상원이 타입이 외국인.
와.
야, 이거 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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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청춘돼지는 바니걸 선 바니걸 선배의 꿈을 꾸지 않는다.
대형이 어때?
하이 가자 가자 가자.
<laughs>
대형이 어때 이거?
그 윤영이 윤영이가 추천해가지고 해줘가지고 내가 격려 추천해줘.
멋있어.
어떻게 가 여기?
그니까.
모두가 널 기대하고 있다.
모두가 널 기대하고 있어. 힘내.
<laughs> 저거 뭐야?
만족.
<laughs> 만족분 주인하세요.
<laughs>
아, 좋아.
<laughs>
썸네일이다.
아, 아, 그 좀 이쁘게 이쁘게 봐봐봐 이쁘게. 아, 그 이거 인터페이스 못 없애나?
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사 기 언제 나옴?
시월달.
어, 좋았어 방금 현별 천재.
어 진짜 시월달에 나옴?
브이키.
현배 V 눌러봐. 현, 현백이 V 눌러봐.
이거 작년 이 분기, 저작년 이 분기 이렇게 나와가지고.
됐어 됐어 됐어. 일 프레임이면 됐어. 일 프레임이면 됐어.
거기서 왼쪽에, 왼쪽이랑 오른쪽에 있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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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.
오, 씨발.
줌하고 싸, 줌, 줌.
현백이 줌이야, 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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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줌. 오.
아, 뭐야 이거? 아.
리비전즈? 이건 뭐지? 없을 것.
와.
<laughs> 실패.
형이 왜 그래?
핵, 핵, 핵무새 모임.
갱무새 온.
뭔가 우상에 우상에 들어온 것 같으니까 우상이나 하자.
상원이.
어?
구글에 쿠로이누 쳐봐. 쿠로이누.
야.
그거 재밌음.
<laughs> 야.
프로이누가 뭐야?
쿠로 쿠로?
어.
쿠로이누.
검은 게?
쿠로이누.
그거 재밌음. 개꿀잼이 그냥.
이거 레전드지.
그게 뭐임?
난 그거 십 년 전에 봤는데 지금도 보고 있어.
<laughs>
<laughs>
<laughs> 그게 뭐야?
나는 그거를 뛰어넘는 작품 못 봤다.
이게 뭐냐?
<laughs> 아 이거는 인정. <laughs> 아 이거
그게 뭔데, 씹덕들아.
야, 청소년 노출하기 뭐락 뭐락 하는데?
아, 검색해보고 싶잖아.
잠깐만. 네이버에 치니까
아 이거
응, 네이버 치면 안 나와.
아닌데? 아닌데 내 내가 아는 건 유포리아인데.
<laughs> 하 미쳐 미쳐버린 거임?
<laughs> 유포리아 말고
어?
게임이잖아.
그 상원이 이것도 두 있어.
보리아가 게임이라고?
게임 적혀있는데, 에로게 적혀있는데.
뭐가? 보리아?
쿠로이노.
프로- 아 이거 그건 것 같은데. 그.
상원 이말 다 맞다.